너희는 이것을 좌우명으로 삼고 살아라. 오직 주 하나님이다. 성경 안에 살아라. 행한 것만 된다. 행하지 않은 것은 평생 안 된다.
사람들은 미래 세상을 아는 자만 알고 살고 모르는 자는 종교를 가진 자도 가지지 않은 자도 절대 온전히 모르고 산다. 행여 종교를 믿고 산다 하여도 우상의 종교는 미래가 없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구원이 없다. 자기 신앙으로 있다고 망연하게 믿고 살 뿐이다. 하늘의 나라를 상속할 전능자가 보낸 구원자로 하나님 믿고 성령 안에 행하고 살며 의로운 자가 되어 그 백성이 되어 산자라야 한다. 세상에서도 자기 행위대로 되고 하나님 믿는 것도 자기 행위대로 된다. 행한 만큼 되고 그 외에 한 개도 되는 것이 없으니 많이 온전히 행하여라. 해놓기만 하면 집이나 환경이나 신앙의 것을 평생 영원히 쓴다. 희망 보고 하는 것이다. 해놓기만 하면 집이나 환경이나 신앙의 것을 평생 영원히 쓴다. 희망 보고 하는 것이다.